초청을 해주셔서 고맙고요. <clears throat> 좀 걱정이 되는데 이 평일 두 시간 뭐 오고 가는 것까지 하면 한낮인데 <clears throat> 제가 두 시간 동안 선생님들이 귀한 시간을 빼앗는 게 아닌가 싶어서요. 죄송합니다. 아, 여기 안내문을 보니까 핸드폰을 무음으로 해달라고 써있던데 제가 깜빡했습니다. 어, 그리고 또 부담스러운 게 제 앞뒤로 저 대단한 시인분들이 계셔서 또 상대 평가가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여기 사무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전화로 여쭤보았는데요. 이 앉아 계신 선생님들 중에 이미 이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그 문학을 좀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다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 등단을, 등단을 하지 않으신 분만 계시면 제가 좀 허풍도 떨고 그러겠는데, 여기 지금 최 선생님이 앞에서 감독처럼 앉아 계셔가지고 <clears throat> 좀 아직 말문이 제대로 트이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우리 장소가 저한테는 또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 전상국 선생님 저희 대학 국문과 대선배이시고요. 제가 천구백팔십삼 년인가 <clears throat> 교생 실습, 실습을 나갔는데 그때 전상국 선생님이 경희중학교에 계셨어요. 경희중학교 고등학교에. 제가 전상국 선생님을 그 밑에 가서 교생 실습을 했는데 두 시간 하고 못했습니다. 왜냐면 제가 무슨 사고가 나서 여기가 이렇게 크게 다쳤었어요. 그러면 이제 교생 실습을 다시 받아야 되는데 선생님께서 <clears throat> 잘 봐주셨습니다. 음, 한번 저는 그 이 공간이 장소가 어, 이렇게 좋을 줄은 상상 못했습니다. 이런 <clears throat> 좋은 장소에서 이렇게 그 멋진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신 분들한테 고맙고 또 음, 한 부럽기도 합니다. 어. 제가 사는 동네에는 이런 데가 없어요. 이런 프로그램도 없고. 저는 일산이라는 데 사는데요. 고양시 덕양구에 삽니다. 또 이런 그 지자체에서 지어놓은 큰 건물들은 많은데 좀 알찬 프로그램, 특히 이제 문학과 관련된 프로그램은 거의 없습니다.
음.
그럼 제 소개를 간단히 해드려야 되는데요. 음, 저는 고향이 경기도 김포입니다. 경기도 김포고, 어, 거기서 고등학교 때까지 자랐, 자랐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고향을 떠나서 서울에서 이제 대학을 다녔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경희대 국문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저는 무슨 문학하고는 아무런 인연이 없었어요. 관심도 없었고. 그 대학에 들어가 보니까 전국에서 모인 그 문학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제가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입학을 했는데 그중에 이제 유명한 시인 소설가들이 많습니다. 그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유명하신 분이 류시화 시인이라고 아시죠?
네.
네, 다 아실 거예요. 뭐, 또 소설가 중에 김형경, 네, 그분은 강릉 분입니다.
음.
강릉. 또 이해경이라는 또 작가가 있는데 요즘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있습니다. 그 외에도 뭐 박덕규, 박주택 뭐 이런 시인 소설가들이 저랑 이제 같이 학교를 다녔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제가 그 경희대 국문과를 가지 않았으면, 또 경희대 국문과를 갔다 하더라도 다른 해에 입학을 했으면 저는 아마 그 문학의 길에 들어서지 않았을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 친구 따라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에 그 군대에서 제대하고 난, 제대하던 그 해에 에, 저희 그 국문과 선후배, 아, 후배는 아니고 뭐, 그 선후배가 아, 아, 주축이 되어서 시운동이라는 동인지를 만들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에 동인지가 창간됐는데, 저는 천구백팔십이 년 봄, 그 시운동 사 집 네 번째 동인지에 이제 시를 발표하면서 작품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 어, 좀 게을러서요. 시집을 한 여섯 권밖에 못 냈습니다. 작년에 이제, 어, 작품 활동을 시작한 지 사십 년째 됐는데, 보통 한 사십 년 시를 발표했으면 시집이 보통 한 열 권 이상은 됩니다.
보통 한 삼 년에서 사 년 한 권씩 시집을 모으는 게 일반적인데 <clears throat> 저는 그 여섯 권밖에 내지를 못했습니다. 음, 그리고 뭐 직장 생활을 오래 했습니다. 음, 기자 생활을 이백사십칠 개월, 몇 년인지 잘 모르시죠? 이십일 년 조금 넘는데요. 이십일 년이라고 하면 그냥 지나가고 말기 때문에 제가 언젠가부터 <clears throat> 그 개월수로 바꿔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학교에는 뭐 뒤늦게 학교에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이천이 년 무렵에 이제 추계예술대학교라고 있는데요. 거기 문창과에서 이제 강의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강의를 시작할 때 시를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 대단히 그 난감했습니다. 그래서 강의를 오래 한 친구들, 창작 강의를 오래 한 친구들이나 <clears throat> 은사 되시는 분한테 강의 시작 전에 찾아가서 여쭤봤어요. 그런 것도 하고. 근데 제가 그때 놀랐는데 하나같이 그 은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제 또래 시창작을 강의하는 친구들도 하나같이 특별한 방법 없다. 알아서 해라. 그때 이제 후회가 됐던 것이, 아, 대학에 다닐 때 강의를 좀 제대로 들었으면 그럼 그 기억으로라도 강의를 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잘 아시겠지만 그때는 강의 들어가면 오히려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대학에 다닐 때는 제가 연극부에 있어서요. 연극부. 강의실에는 안 가고 <clears throat> 연극부 그 동아리 방에 가서 강의를 지냈죠. 어, 그런데 뭐 어쩌다가 지금 대학에서 시창작, 뭐 글쓰기 이런 걸 강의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시창작 교실인데 무슨 말씀을 드려야 선생님들께 도움이 될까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요. 마침 제가 <clears throat> 어, 지난 봄에 그 저희 동네에 있는 삼송 도서관, 그 고양시에서 만든 도서관입니다. 시립도서관인데요. 거기에서 이제 길 위의 인문학이라고 도서관협회에서 그 주관하는 이제 시민 대상 인문학 강좌인데, 제가 거기서 이제 시창작 강의를 했습니다.
좀 특이한 방식으로 실험을 했는데, 그걸 오늘 한 시간 동안 선생님들께서 경험하실 수 있도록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시란 무엇인가, 또 시는 왜 써야 하는가, 왜 읽어야 하는가. <clears throat> 뭐 오늘도 두 시간 중에 한 시간은 그 말씀을 드려야 되겠지만, 그런 이야기 뭐 백 번, 천 번 들어봐도 실제로 선생님들이 시를 쓰는 데는 큰 도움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해하기로는 시창작 기법의 대부분이 문학 시, 시를 분석하고 해석하는 그 평론의 방법, 비평의 방법을 역순으로 적용시킨 것이 아닌가. 이를테면 은유란 무엇인가, 상징이란 무엇인가, 서사란 무엇인가. 그걸 역순으로 적용시켜서 시를 쓰도록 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이해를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이 모르겠습니다. 제 경험하고 제 판단에는 그게 시를 공부하는 학습자에게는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뭐 특별한 무슨 이론이나 뭐 전략이나 기술을 말하지 않고요. 당신 이야기를 써라 그럽니다. 자기 이야기.
음.
자기 이야기를 써라. 그래서 저는 요즘 <clears throat> 뭐 문학 강연이나 문학 강좌보다는 글쓰기 강좌를 많이 합니다. 그 한 십여 년 전에 서울시에서 서울시 소재 대학하고 서울시민대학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시민대학. 어, 이 시민대학에서 제가 일반 시민분들을 대상으로 글쓰기를 지금 십 년째 강의를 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봄에 십 주, 가을에 십 주. 그래서 그 강좌를 이수한 분이 지금 한 오백 명이 조금 넘습니다. 그리고 제가 몸담고 있는 대학에서도 글쓰기 강의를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은 아마 그 이야기는 제가 많이 소개를 못 해드릴 것 같고, 어쨌든 저는 시든 산문이든 결국 자기 이야기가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이야기. 그런데 이 자기 이야기를 써라, 자기 이야기를 쓰자, 전혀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죠. 근데 이 진입 장벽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기 이야기를 안 쓰려고 해요. 첫 번째 이유는 내 경험과 생각이 그게 글이 되겠느냐.
이 벽을 넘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제가 글쓰기에 적용하는 그런 구조, 방식하고 제가 그 문창과에서 시창작 교실에서 적용하는 구조와 방식이 좀 동일합니다. 어, 이런 거예요. 최초의 기억에 대해서 써라. 최초의 기억. 그러니까 우리가 기억을, 시간을 계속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두 살, 세 살, 뭐 다섯 살. 그런데 그게 놀라운 어떤 음, 안에서, 내면에서 어떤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한번 선생님들도 내 생애 최초의 기억에 대해서 한번 써보세요. 두 번째는 자기 이야기에, 자기 경험과 생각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요. 두 번째는, 두 번째 큰 벽은 순전히 제 경험, 그 경험입니다. 잘 쓰려고 해서. 잘 쓰려고. 인정받으려고. 그, 그 두 개의 벽만 넘어서면 저는 다들 훌륭한 글을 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자기 이야기를 안 쓰면 무슨 이야기를 쓰는 건가? 남의 이야기 아니에요. 왜 남을 알 수 있냐? 남 아니면 다른 사물들인데, 다른 사물이나 내 외부에 있는 어떤 현상 이런 건데, 그건 전 매우 현명하지 못한 그 생각이라고 저는 봅니다. 어, 우리는 왜 시를 읽고 또 시를 써야 하는 걸까요? 왜 읽고? 음악을 들어도 되고 그림을 그려도 되는데. 그 질문으로 오늘 강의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우리는 왜 시를 읽고 시를 써야 하는가? 저의 답은 그겁니다. 우리가 시를 읽고 시를 써야 하는 이유는, 근본적인 이유는 내 안에 있는, 우리 안에 있는 시의 마음을 <clears throat> 찾아내기 위해서 시를 읽고. 음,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우리는 태어날 때 다 저는 시인으로 태어난다고 생각합니다. 예술가라고 해도 좋겠죠.
근데 그게 과연 사실이냐? 무슨 과학적, 생물학적 증거가 있냐? 그 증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흔히 뭐 <clears throat> 시인이든 예술가든, 아, 저런 뛰어난 시인이나 예술가는, 아, 저분은 그런 뛰어난 유전자를 가지고 태어난 거다. 천부적인 것이다. 그래서 예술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다. <clears throat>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지배적인데, 저는 그런 저 설을, 그런 주장을 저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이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요. 뒤에서 보이시나요?
네.
이건 영, 이십오, 오십, 칠십오, 백입니다. 이게 백 점 만점이에요. 백 점 만점. 이거는 다섯 살에서 성인이 되는 데까지. <clears throat> 이게 창의성 그래프예요. 창의성. 천구백육십팔 년에 미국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조사한 천육백 명. 천육백 명이면 아주 신뢰도가 높은 표본수입니다. 백육십 명이 아니에요. 뭔지 잘 모르겠는데 조지 랜드라는 박사가 창의성 테스트를 한 거예요. 창의성. 시에서 가장 중요한 그 요소 능력이 창의성이죠. 새로운, 새로운 걸 발견하고 표현하는 능력인데 천구백육십팔 년 한 오십 년 전에 조사를 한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다섯 살 이전까지 우리의 창의성은 백 점 만점에 구십팔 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태어날 때 다 시인, 다 예술가라는 거예요. 다. 응? 보세요. 열 살이면 우리로 치면 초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그때 창의성이 삼십으로 떨어집니다. 응? 왜 떨어지겠어요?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죠? 학교라는 게 있잖아요. 학교. 또 대중매체가 있고 마을이 있고. 뭐 가정은, 가정은 뭐 원래부터 있었겠죠. 근데 제가 이걸 한국 사회에 적용시켜보면 <clears throat> 한 삼 세만 돼도 한 오십으로 떨어질 것 같아요. 부모님들이 너무 열성적으로 아이들을 양육하기 때문에. 십오 세면 중학교 이, 삼 학년이죠. 십이로 떨어집니다. 스무 살이 넘인데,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대부분 삼십 세가 넘으셨는데. 응?
우리는 창의성 지수가 제로가 아니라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그런데 여기 지금 <clears throat> 시창작 교실에 지금 오시는 분들은 한 백쯤은 되지 않을까 싶어요. 한 삼십. 그래서 저는 시의 마음을 되찾자는 게 뭐냐면 여기까지 가보자 이거예요. 갈 수 있다. 갈 수 있, 가야죠. 그래야 시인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그래프를 잊지 마세요. 우리는 다 다섯 살 이전까지 우리는 다 시인이에요. 시인. 이, 이 그래프는 접겠습니다. 아, 이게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잘 안 보이시죠?
키우면
이 심보선 시인이라고 들어보셨죠? <clears throat> 지금 아마 오십 대 초반이 됐을 텐데
여기 더 키우시면 돼요. 맨 밑에 줄에서 오른쪽으로 퍼센트가.
잘 안 보이세요? 네, 잠깐만요.
전체 보기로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냥.
거기서 거기만 예, 예, 예.
네.
예, 보여요.
네, 됐습니다. 이, <clears throat> 아주 저 시를 잘 쓰는 그 시인입니다. 근데 이 심보선 시인의 시 중에 인중을 극적거리며라는 시가 있는데, 인중이 어딘지 아시죠? 네. 보세요. 내가 아직 태어나지 않았을 때 천사가 엄마 뱃속에 나를 방문하고는 말했다. 내가 거쳐온 모든 전생에 들었던 뱃사람의 울음과 이방인의 탄식이랑 이제 너의 인생은 아주 보잘것없는 존재부터 시작해야 한다. 응? 말을 끝낸 천사는 쉿 하고 내 입술을 지그시 눌렀고 그때 내 입술에 인중이 생겼다. 이게 이제 탈무드에 나오는 이스라엘 그 유대교의 그 지혜의 이 책이죠. 거기 나오는 이야기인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는 시인으로 태어난다하고 좀 반대되는 이야기 비슷한 것 같아요. 음?
어, 모든 전생의 이야기를 우리 갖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천사가 태어날 때 이미 다 담은 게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 지의 마음을 되찾는 것 하고 같은 이야기예요. 우리가 이, 이것만 풀어내면 <clears throat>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엄청난 이야기를 갖고 태어난다는 거죠. 이 시가 좀 길어서요. 다 읽기는 좀 그렇고 이거예요. 그들은 나의 친구이고 그녀는 나의 여인일 뿐이라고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것뿐이라고 믿어왔다. 응? 우린 텅 빈 채로 태어났다 났기 때문에 다 모든 것이 우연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왔다는 것이죠. 태어난 이래 나는 줄곧 어쩌다 보니로 시작해서 어쩌다 보니로 이어지는 보잘것없는 인생을 살았다. 이런 자의식을 가지면 우리는 글을, 글을 쓸 수가 없죠. 응? 그러나 어떻게 하면 깨달을 수 있을까? 태어날 때 나는 이미 망각에 한번 굴복한 채 태어났다는 사실을. 응? 이제부터 생각이 바뀝니다. 나는 어쩌다 보니 살게 된 것이 아니다. 어쩌다 보니 쓰게 된 것이 아니다. <clears throat> 어쩌다 보니 사랑하게 된 것이 아니다. 자기 안에서 이제 살고 쓰고 글 쓰고 사랑하는 그런 이유들을 스스로 이제 찾아내게 되는 거죠. 이게 저는 시의 마음을, 시의 마음이 있다는 어떤 문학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겠죠. 나중에 한번 심보선 시인의 <clears throat> 슬픔이 없는 십오 초라는 유명한 시집이 있고요. 등단을 일찍 했는데 뭐 미국 유학 가는 바람에 첫 시집은 아주 늦게, 늦게 나온 편이에요. 자, 오늘 드린 말씀은 그래서 우리 시를 쓰는 것보다 그 이전에 우리 안에 있는 우리 인중으로 봉인된 시의 마음을 찾는 것이 저는 우선이라고 봅니다. 그걸 찾아내면, 또 그걸 스스로 찾아내면 선생님들이 좋은 시, 좋은 글 저는 쓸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힐 데이빗 소로는 뭐 다들 아시죠, 멀리는? 저는 거기, 거기를 그, 그 오두막에 가보지는 못했는데 그 호수가 뭐 여러 글들을 보니까 소로가 그때 한 칸 오두막을 지-, 짓고 살았죠. 그 오두막을 짓는데 그 당시 돈으로 이백 달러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걸 요즘 돈으로 한 환산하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된다. 어쨌든 혼자 들어가서 이 년 가까이 자립적이고 자율적이고 자족적이고 자존적인 삶을 살았죠. 응? 그 기록이 월든이죠. 근데 거기에 침대 하나, 책상 하나, 그리고 의자가 세 개가 있었다고요. 세 개. 의자 세 개. 그러니까 시의 마음을 좀 다른 방식으로 지금 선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왜 의자가 세 개였느냐? 나를 위해서는 의자 하나를 사용한 것이죠. 그럼 친구가 오면 의자를 하나 더 내놓고 마주보고 이야기를 나누겠죠. 그때는 의자가 두 개가 필요했고, 나그네가 오면 의자 세 개를 다 내놓았다는 거예요. 이건 아주 의미심장한 메타포입니다. 그러니까 고독, 자기 성찰을 위해서는 의자가 하나가 필요하고, 우정, 우애를, 우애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의자 두 개가 필요하다. 그런데 낯선 사람, 나그네가 왔을 때는 의자 세 개가 필요하다. 그래서 각각의 의자는 자기 성찰, 우애, 환대의 의미를 갖고 있다. 근데 한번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죠. 과연 나에게는 지금 몇 개의 의자가 있는가? 응? 어떤 경우에는 나 자신을 위한 의자가 없을 때도 있습니다. 응? 뭐 가족을 위해서, 뭐 친구를 위해서, 그렇죠? 채권자를 위해서 그런 의자들은 분명히 있겠죠. 그런데 이 세 개의 의자를 고루 갖고 있을 때, 그리고 그 의자를 고독과 우애와 환대를 위해서 사용하면 하는 것, 이것이 저는 온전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온전한 삶이죠. 그리고 이 시의 마음에서 이 셋 중에 어느 하나라도 이게 모자라거나 또 어느 하나가 지나치게 넘치면, 과잉이 되면 그 역시 우리가 존중할 수 있는 시의 마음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clears throat> 불행히도 우리는 지금 소로의 시대를 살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 때부터 이백 년 이상이 지났죠. 이 소로의 세 의자에 제가 의자 두 개를 더 갖다 놓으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저 세 의자만으로는 안 돼요. 시대가, 세상이 바뀌었어요. 어떤 의자가 두 개가 더 필요할까요?
고독, 우애, 현대마을. 이건 다 인간의 범주 안에서, 인간 사회 안에서 필요한 능력이고 가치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 사회가, 우리 실존적인 삶이라는 것이 인간끼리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필요한 두 개의 의자는 이겁니다. 이거. 이 과학기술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리고 선생님들 이 스마트폰 다 갖고 계시죠? 저는 이 스마트폰만 갖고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 소로의 세 의자는 셰리 터클이라는 미국의 학자가 쓴 어, 대화를 잃어버린 사람들이라는 책에 나오는 <clears throat> 이야기입니다. 왜, 왜 현대인이 대화를 잃어버렸느냐? 인터넷 때문에. 거기 그 책의 후반부에 보면 이런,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과학기술 자체가 문제가 아니다. 우리 인간이 새로운 과학기술을 너무 좋아한다. 응? 우리 인간 중에서도 저는 한국 사람이 새로운 신기술, 새로운 과학기술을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전 세계에서 따라올 자들이 없어요. 아, 빌 게이츠가 여기 왜 오겠어요? 그러니까 로봇, 뭐 인공지능 이런 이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그걸 너무 좋아하는 건 우리가 싫어하면, 우리가 외면하면, 그런 제품을 사지 않으면 없어지겠죠. 이거 중요한 문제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저 과학자들, 기술자들, 기업, 뭐 애플이든 여기다 핑계를 떠넘기고 있는데, 물론 그들도 큰 원인 제공자이지만 우리 자신을 들여다보지 않아요. 우리의 문제도 적지가 않습니다. 또 하나는 저는 이, 이 책을 한 오 년 전에 읽었는데